안녕하세요, 테딧입니다. 지난 사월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의 출시 발표 후 사전 예약의 시작과 더불어 테크니컬 알파 테스트의 신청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선택된 분들에 한해 액트 투까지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은 이십 년 전의 향수를 그리는 많은 유저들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 디아블로 투를 즐겼던 유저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에 대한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에 응답한 블리자드는 이번 팔월에 있을 베타 테스트에서 사전 예약 구매자에 한해서 베타 테스트를 모두 진행한다고 하니 사전 예약 후 베타 테스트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권장사양으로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을 끊김없이 즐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블리자드에서 권장하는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의 시스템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패키지 게임임에도 꽤 높은 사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대한 권장사양과 비슷하게 맞춰보았습니다. 옵션은 All 풀옵션으로 진행하였습니다. 테스트는 테크니컬 알파에서 제공되는 액트 원과 액트 투의 최종 보스인 안다리엘과 듀리엘을 잡아보면서 기술 사용 시 끊김이 없는지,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테스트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권장사양과 비슷한 사양의 피씨로 테스트해 보았을 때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딱 권장사양 정도의 피씨로는 풀옵션 기준으로 게임을 즐길 수는 있으나 이펙트가 큰 기술을 사용 시에는 원활한 플레이가 어렵고, 원활한 플레이를 원한다면 옵션의 타협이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팔월에 있을 베타 테스트에서 얼마나 변경될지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후 충분히 변경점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옵션을 낮추면 끊김없이 게임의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하나 이펙트 효과의 그래픽이 많이 뭉개지기 때문에 아쉬운 점이 많이 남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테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